안녕하세요. 주식농부 소부장입니다. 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매매일지 시작하겠습니다. 어, 매입된 금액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 잔고손익은 마이너스 천칠백삼십팔만 원, 오늘 매수금은 육만 구천 원, 오늘 매도금은 천백이십이만 원, 보유 종목 수는 백삼십팔 종목입니다. 어, 오늘 조금 애먹였던 휴마시스가 매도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절반에 제가 절반 걸어놨는데, 어, 휴마시스 매도돼서 오늘, 어, 오십칠만 원 정도 수익 올려줬습니다. 위더스제약도 만 원, 어, 수익 올려줬고요. 어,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한 천구백 원부터, 어, 조금 비중을 늘려서 매수하고 있는데, 어, 한 천팔백육십 원쯤에 다시, 어, 매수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휴마시스를 제가 M지표 시뮬레이터에 검색해 보니까 아직 여전히, 어, 세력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삼천칠백오십억 이렇게 엄청 많이 남아 있네요. 그래서 거래를 계속 할 겁니다. 오늘 흥아해운, 어, 단타에서, 어, 한 이 주일 정도, 어, 홀딩했던 건데 오늘 매도돼서 십만 원 정도 실현손익 나와줬습니다. 자동매매에서 씨제이씨푸드 매수됐고요. 휴마시스 역시 매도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현손익은 육십구만 원이고요. 이번 달은 백팔십만 원, 올해는 구백육십육만 원, 이십일 년부터는 이제 일억 삼천만 원, 어, 뚫었습니다. 일억 삼천오십칠만 원입니다. 현재 주식 비중은 삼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주식농부 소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